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노동신문 일면에 실린 사설입니다. 오늘자입니다. 여러분 11월 1일. 당과 국가는 인민을 위하여 멸사복무와 인민들은 당과 국가의 자기운명과 미래를 전적으로 위탁하며 진정을 다해 받드는 바로 여기에 인민대중제일주의가 구성된 우리 국가의 참모습이 있다. 이 김정은이 이야기한 건데 지금 모든 것을 목숨을 바쳐서 받들라는 것이 위민헌신의 뜻인데 왜 이렇게 매일과 같이 이민위천 위민헌신이라는 말을 만들어내면서 계속해서 인민을 위해 멸사봉광하고 인민을 위해 죽도록 일하라. 자, 왜 이렇게까지 김정은이 이야기할까요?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지금 북한이 지금 심각하다고 합니다. 북한 주민들, 특히 국경 주민들. 그 북중 국경에 있는 마을들은 산골 마을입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가장 못 살던 마을들이 바로 북중 국경 마을들이었습니다. 저 온성으로부터 여러분들 쭉 함경북도 온성, 남양 교두보가 있는 국인데 그 저 온성 앞쪽에는 영종 그 남양 그 도문이라고 하는 그 교두보가 있죠. 거기서부터 압록강 신의주까지 내려오면서 쭉 보게 되면 온성과 그다음에 회령과 무산이나 위원이나 자강도 낭림, 신의주 위원군 쪽으로 내려오면 여기가 자강도 쪽으로 내려오면 가장 못 살 곳이 바로 이런 이 동네들입니다. 오죽했으면 산수갑산이라고 했겠습니까? 여러분 갑산군이 있었어요. 지금 갑산군이 이제 바뀌었는데 뭐 김영직군인가 뭘로 산수군. 옛날에 북한에서 잘못하면 뭐 평양에서 너 산수갑산 갈래 이랬거든요. 가장 못 사는 하늘 아래 첫 동네. 이걸 산수갑산이에요. 갑산군이 바로 그런 데였거든요. 북한에서 평양에서 살거나 뭐 남포에서 평성, 평양시를 중심으로 한 좀 대도시들에서 살던 사람들이 추방되거나 쫓겨가면 이런 갑산, 산수군이나 자강도 갑산군, 낭림 이쪽으로 다 쫓겨갔습니다. 위원군, 함경북도 온성, 회령, 무산 이런 데로 다 쫓겨갔거든요. 또 대홍단군 이런 데. 그런데 이것이 역전된 게 북한이 아주 못 살게 되면서 중국보다 더 못 살게 되고 중국보다 한참 뒤떨어지게 되면서 오히려 예전에 80년대 중반까지 우리가 중국에다 물자를 보내주고 심지어 이 숟가락이나 주방기구들, 주방에서 쓴 생필품을 모두 우리가 중국에 보내줄 정도로 중국이 열약했는데 90년대부터 확 바뀌어가지고 중국이 오히려 점점 더 잘 살고 북한이 못 사는 나라가 돼버렸죠. 거꾸로 되다 보니까 북중 국경에 있는 국경이 열리면서 북중 국경을 끼고 무역하고 장사하면서 특히 고난의 행군 시절에는 중국이 도움을 받아서 이 사람들은 살아났던 것이 바로 북중 국경 사람들입니다. 이 산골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번에 2년 동안 이 코로나19를 빙자해서 국경을 완벽하게 봉쇄하다 보니까, 그리고 여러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거기는 지뢰에다가 전기 철조망에다 전기선까지 누리고 지금 콘크리트 장벽까지 쌓고 있는, 이렇게 철저하게 봉쇄하다 보니까 밀수도 하지 못하고 중국에서 필요한 물자, 뭐 밀수라고 해서 뭐 가전제품이라든가 아니면 북한에서 그 세관에서 막는, 세관에서 허가를 안 내주는 뭐 전기밥솥, 뭐 잘 팔리는 뭐 배터리 이런 게 아니고 간장, 소금, 뭐 생필품, 치약, 칫솔까지, 심지어 이 이쑤시개라고 하는 요지까지 몽땅 중국에서 들어올 정도로 뭐 비닐그릇은 뭐 폴리에틸렌 그릇, 비닐그릇은 말할 것도 없고 모든 90% 생필품을 중국에서 가져다 쓰곤 했는데, 그러니까 제일 먼저 국경을 넘으면 다 국경 마을입니다. 무산, 회령, 원성, 위원, 장항도, 이 저 만포, 신의주 이쪽으로 내려가면서 이 국경 연선 마을들이 그래도 중국 때문에 어느 정도 생활이 됐습니다. 거기서 들어오는 물건을 가지고 저 황해도, 평성 이런 쪽으로 또 다시 내다가 팔면서 장사를 해서 오히려 이 국경이 닫히기 전까지, 즉 국경이 완전 봉쇄되기 전까지 2019년 말까지는 괜찮았습니다. 사실은 이 마을들이 오히려 풍족하고 장마다 나가도 물건이 더 많고 물건도 저 내륙 쪽보다 더 쌌죠. 왜? 중국 국경을 맞대고 있고 물건을 수시로 가져왔기 때문에. 여기는 중국 교포들뿐만 아니라 화교들이 계속 들락날락하면서 물건을 가져왔고, 또 조선족 친척들, 중국에는 조선족 친척들이 회령과 무산 이런 국경연선 마을로 나오면서 물건을 가져다 주고 또 북한 물건을 가져가고 이러면서 장사가 상당히 활성화되면서 먹고 사는 문제가 힘들지 않았는데 2년 동안 폐허가 되다시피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저에게 문자도 보내왔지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이 있어도 물건에 씨가 말랐다. 상품에 씨가 말랐다고 합니다. 물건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돈 주고도 살 수가 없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물건까지 천정값으로 오르고, 야, 여러분 심지어 간장, 된장, 소금도 없답니다. 소금도. 이 간장, 된장도 다 물론 간장, 된장, 콩을 심어가지고 집에서 먹는 조금은 하겠지만 이게 이 산골 지방에는 콩 심을 땅도 별로 없기 때문에 콩을 심어가지고 누룩 빚어가지고 자기 식구는 먹지만 내다가 팔 정도는 못 됩니다. 자, 그런데 그 누룩을 만들어서 된장, 간장을 만들려면 여러분 뭐가 있어야 됩니까? 소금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소금을 국경 봉쇄, 아니 이 내륙도 다 봉쇄하다 보니까 코로나19로 지방 간 지방, 도와 도와 사이도 다 막아다 보니까 이 온천지역, 온천군, 중산군 여기서 소금이 들어와야 되는데 평안남도, 평안북도 이쪽에 그 간석지에서 들어오는 이 소금밭에서 들어오는 그걸 가져와야 되는데 이게 다 차단되다 보니까 소금을 못 구했답니다. 그리고 그쪽에서 들어오는 소금은 비싸고 오히려 중국이 국경을 열었을 때는 소금, 간장, 된장을 모두 중국에서 가져다 썼다고 합니다. 왜? 소금도 오히려 중국에서 가져오는 소금이 북한에서 생산된 소금보다 더 쌌다고 합니다. 싸기 때문에.
무슨 가전제품이나 뭐 옷, 뭐 이런 우리 이제 겨울에 입는 코딩이나 뭐 이런 게 둘째고, 옷은 둘째고, 간장, 된장, 소금까지도 지금 다 말랐다는 겁니다. 돈이 있어도 소금도 살 수 없고 간장, 된장을 살 수가 없다고 아우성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김정은도 아마 이제는 더 이상 국경봉쇄를 더 이상 이렇게까지는 하지 못한다. 어느 정도 풀어줄 기미가 보인다고 하는데 아직도 내년 3월 달까지는 이 북중 국경, 압록강 중국 국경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 조금 풀어놓는 것은 러시아 선박 들어오는 것을 차단했는데 러시아 무역 선박들이 라진 선봉, 그러니까 라선항에 들어간 것이 포착이 됐고 거기에서 식료품을 부리는 그것들을 포착해서 저에게 보내줬는데, 자, 라진 선봉항에 최근에 러시아 선박 무역선들이 들어와서 하선을 하고 있는데, 하역 작업을 하고 있는데 대체로 통조림과 옥수수, 밀가루와 같은 이런 식료품이라고 합니다. 청진항에도 러시아 선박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최근에 북한은 이 청진항, 함흥항, 라선항 다 봉쇄해놨고 중국에서 들어오는 대련항에서 남포항 한 달에 한 번 다니는 약 15,000톤급의 정기 선박이 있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그런데 한 달에 한 번 겨우 다니나 마니나 하던 이 선박을, 그것도 북한 선박이죠. 중국 선박은 아예 북한 항에 입항시키지도 않는데 이번에 이 선박의 횟수를 두 번으로 늘렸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이제 생필품이 마르고 정말 이자처럼 간장, 된장, 소금까지도 말랐기 때문에, 그리고 절실히 필요한 생필품이 지금 북한에 너무나도 말라버렸기 때문에 다 씨가 말렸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아마 선박의 무역 입항, 그러니까 이 왕래를 조금 늘컸다는 것이 북한에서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러시아에서 지원해 들어오는 이 식료품, 밀가루, 그리고 옥수수, 설탕, 통조림 이런 식료품들이 라선항에 선박이 들어왔고 청진항에 최근에 러시아 선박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제는 김정은도 1년 동안 내년 3월 달까지 철저하게 항까지 봉쇄하고 모든 것을 봉쇄하면서 자기네들이 나라 자력부강, 즉 자력갱생 원칙으로 북한에서 나는 소금이든 된장이든 간장이든 북한에서 생산되는 것을 가지고 한번 1년을 실험해보려고 했지만 결국은 실패했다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완벽한 모든 항, 모든 국경을 봉쇄할 수만은 없게 된 것이 현실이라고 합니다. 소금도 구하기 힘든 이 국경연선 마을들, 돈을 주고도 물건이 없어 살 수가 없다는 북한의 지방 도시들, 북한 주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북한은 오직 평양시만을 위해서 뭐 곰덕광산이나 이런 데 홍수 피해가 작년에 엄청나게 많이 났기 때문에 집들이 다 쓸어내려가고 6만 미터라고 했으니까 60km죠. 이 도로가 다 떠내려나가고 파손돼서 김정은이 직접 거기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함경남도 현지도 하면서 곰덕광산에 도로를 놓고 철길을 다시 놓고 전기를 설치하고 곰덕광산 이 광부들에게 새마을 주택을 건설해 주었지만 실제로 김정은은 대대적인 건설은 오직 평양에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1만 세대 금년 말까지 10월 10일까지 끝내라고 했지만 아직 못 끝내고 아마 내년 4월 15일 돼야만이 아마 끝낼 것 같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부 자재가 마감 자재가 지금 걸렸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러시아와의 무역 선박도 이제는 그 횟수를 줄이고 러시아의 무역선들이 북한에 들어오는 것을 허용해줬고 중국에서 들어오는 배들도 한 차례 다니던 배를 여러 번 들어올 수 있게 선박수를 늘렸다고 합니다. 이것이 북한에서는 소식입니다. 지금 장마당에 나오는 것은 북한 지금 산골 지역에서 나오는 옥수수, 약간의 콩, 그리고 감자, 그리고 토밭에 심은 뭐 무나 배추, 이것이 전부라고 합니다. 공산품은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식품도 마찬가지고요. 소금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한때 저 라진선봉시에서 라선시에서 들어왔던 한 분이 저에게 연락을 한 것이 간장을 구하기가 그렇게 힘들다고 했던 말씀 아마 드렸을 겁니다. 중국에서 15원 하는 1.5 2리터짜리 간장이 한 병에 그때 당시 중국 돈으로 200원 한다는 말씀 아마 방송으로 한 달 전에 보내드린 적이 있는데 그렇게 심각했던 것이 라선시는 그래도 개방 경제 특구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다 떠나고 집을 지키고 있는 중국 화교들, 중국 사람들이나 또 거기서 장사하는 북한 사람들도 다 떠나가고 남아서 집을 지키고 있는 형편인데 라선항은 그래도 러시아나 중국에서 들어오는 이 훈춘에서 들어오는 간장이나 물품을 받으면 되는데 이것도 모두가 다 차단시켜 놨기 때문에 봉쇄해 놨기 때문에 중국에서 일체 물자가 들어오지 못하다 보니까 이 라선시까지도 문제가 됐던 거죠. 그리고 러시아에서 들어오는 무역선을 완전히 차단시켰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빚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요 이틀 전에 라선항에 대규모 무역선들이 지금 도착해서 식료품들을 하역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김정은의 자력갱생, 1년간 버티고 어떻게 해서라도 국경을 완벽하게 봉쇄하고 자급자족해서 살아보려고 했던 김정은의 명령 지시도 이것으로 러시아 무역선박들이 대거 들어오면서 아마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자력갱생, 간고분투의 혁명정신, 김일성이 바로 1953년도 전쟁 이후 전후복구 건설 시기에 나왔던 이야기가 바로 이겁니다. 천리마를, 동무는 천리마를 타는가, 바로 자력갱생이죠. 그때 나왔던 구호가 자력갱생입니다. 지금 김정은이 그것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서 자력갱생으로 자력부강을 이루가려고 했지만 결국은 손을 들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